안녕하셨습니까? 뭐 잘하든 못하든 한번 결과 보겠습니다. 맞은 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기대는 하지 말고 보십시오. 처음부터 11이야 뭐 기본수로 해가지고 들어갔기 때문에 11이야 그냥 뭐 다 처음부터 끝까지 11번은 제 기본수에 해당합니다. 아마 뭐 시체를 삶아서 그런지 아예 40번대는 그냥 나오지는 않았네요. 아마 그렇게 풀이를 해야 되는가 봅니다. 저는 이제 사각판에 물을 뺀다든가 호수로 물을 뺀다든가 41을 밀었는데 전혀 잘못 풀이가 됐네요. 조금 아쉽긴 합니다만 어쨌든 장수가 많아진 건, 게임수가 많아진 거는 뭐 동서 꿈을 꿔가지고 뭐 그러니까 뭐 동형수라든가 동일 끝수가 나온다 그래가지고 조금 로또를 많이 했습니다. 예. 25 같은 경우도 뭐 동서가 생일이 나와가지고 했는데 전혀 나오질 않았습니다. 자, 10도 버렸는데 이제 이렇게 동일 끝수 조합을 하느라 그랬고, 뭐 28이 요번에 나왔지만서도 28을 기본수로 밀지를 못하고 사실 38을 저는 기본수로 밀어버렸습니다. 여기서 제가 미스라고 해야 되나 실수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마음이 흔들린 것이, 즉 체인이 엉긴 걸 가지고 그걸 너무 풀다 보니까 18은 아닌데 28이냐 38이냐 28이냐 38이냐 하다가 38 그 고스톱 친 얘기가 있고 28은 벽시계가 꿨는데 28보다는 38 쪽으로 미는 바람에 이번에 낙방을 참 많이 했습니다. 이번에 로또 나온 것이 단번대가 또 완전히 제외가 됐죠. 자, 그 정도 꿈이면은 그래도 뭐 비록 저는 뭐 이렇게 성적을 내지는 못했지만 좋은 꿈으로 보답은 해드렸다고 생각합니다. 자, 2월수 조합하느라고 이렇게 또 한번 슬쩍 건드려 봤고, 요것도 이제 2월수에 해당합니다. 12가 좀 아쉽게 좀 됩니다. 7은 뭐 다리 꿈을 꿨으니까 다리 상판 11 풀었지만 그래도 한번 슬쩍 건드려 봤습니다. 첫 번째 장 토요일 날 겁니다.
자, 2도 역시 뭐 끝수 조합하느라고 그랬고, 3은 처음에 이제 꿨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3 조합을 이렇게 동일 끝수로 조합을 했습니다. 역시 7, 17에 가서 하나 했는데 그냥 17에 하나 걸린 것밖에 없군요. 역시 매한가지 11은 기본수로 이렇게 조합을 했습니다. 역시 41을 그대로 밀었고요. 38 풀이가 잘못됐고, 역시 여기 가서 끝수 8 조합했는데 그나마 이제 28을 또 했지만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24 끝수 4 조합과 연번 생각해 봤는데 그쪽으로는 전혀 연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역시 이제 그 동형수로 14와 41, 25는 또 역시 미련이 남아서 동서 생일을 요번에 밀었더니만 전혀 와닿지 못합니다. 역시 천기를 누를 수 있는 우리 동서나 저가 밀지는 못하는가 봅니다. 어쨌든 25 잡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이사장 꿈이었었고, 그죠? 오늘 제 생일수 중에 하나고 또 화에 해당하는 거기 때문에 요번엔 뭐 화를 크게 내는 걸 35 걸렸지만 제 꿈속에서는 35가 크게 보이지를 않았습니다. 자, 어쨌든 11은 그대로 11, 11, 11, 11, 11, 11은 뭐 기본수로 갔으니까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도 크게 뭐 된 건 없고 그냥 여기 28 하나 걸린 거 정도밖에 안 됩니다. 기본수로 밀지 못한 제 불찰이고 다리 상판 끝이 요 끊어졌다 해가지고 이걸 그냥 없는 걸로 봤는데 강하게 봤으면은 28 정도는 자연스럽게 기본수로 갔을 텐데 이런 아쉬움이 나옵니다. 뭐 5 같은 경우는 35 해가지고 가능도 했겠죠. 25와 35 그 중에 또 하나 걸릴 수도 있었는데 아쉬움이 남습니다. 자, 34 같은 경우는 이제 국회의원과 연관해 갖고 한 번씩 건드려 봤는데 이제 책을 보다 보니까 34쪽 부분하고 조금 거리가 먼 그런 패턴을 보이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34를 기본수로 안 넣습니다. 역시 11 아주 멋지게 이 11이 제일 먼저 앞으로 왔네요. 그만큼 제 꿈, 밖에 비가 많이 온다라는 그러한 꿈, 그걸 제가 신뢰했겠죠. 그래서 단번대 조합은 전혀 들어가지가 않았습니다. 역시 28 여기 뭐 하나 정도 걸린 것밖에 없습니다. 같은 조합입니다. 43 처음에 말씀드렸던 거기 때문에 하나 했었고, 21도 뭐 손가락과 연관된 거고 했는데 전혀 그쪽으로는 연결이 되지가 않았습니다. 13 팬티도 역시 했지만 쉽게 이렇게 동형수로 13, 31 이렇게 12, 21 그죠? 24, 42 이렇게.
막판에 가서 뭐 코스모스 피어있는 그 나훈아 노래를 불러드렸는데도 역시 다 떠나고 말았습니다. 단지 고향역, 역은 나오지 않고 고향 그나마 이제 10번대가 그나마 이렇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 11, 17 이렇게 나왔다는 것 그나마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뭐 단번대 뭐 6, 4, 5를 꿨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6이라는 게 나왔고, 역시 이제 이번에 처음에 수요일 날 할 때니까 이제 6, 4, 5 나오면서 제가 6을 넣었었습니다. 그때도 역시 매한가지 11, 11은 처음부터 기본수였고, 그때 처음 할 때는 이제 팬티가 나왔었기 때문에 팬티 얘기가 나왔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33은 제가 처음부터 갈망한 수였다고 해서 개꿈까지 끝내 꼬아줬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33을 밀지를 못했습니다. 참 어떻게 생각하면 요번 조합에서는 너무 바보스럽게 느껴집니다. 그렇게 애타게 기다리던 개꿈까지 꿨는데 못생겼다고 참 안 따라왔다고 그런 식으로 풀이를 해버렸으니 얼마나 애석한가요. 참 저도 많이 조금 아픕니다. 여기 또 뭐 17에 가서 있습니다만은 뭐 전혀 조합 자체가 안 됐습니다. 그죠? 이렇게 28까지 같이 걸었으면 좋았을 것을 28 밀지 못한 게 너무 아쉽습니다. 그 다음 역시 매한가지 처음에 이제 10 살인했다라는 거. 그러니까 화요일날 첫 꿈에서도 역시 어떻게 해서 끝까지 11번이 갔는가. 그러니까 적어도 11번 정도는 처음부터 밀고 들어갔으니까 뭐 누차 뭐 계속 꿈풀이 하면서도 강조했던 내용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뭐 한수 얻어가고 또 그 다음에 단번대 비가 많이 왔단다. 그러니까 단번대는 기본 조합이 돼서는 안 되겠구나. 그것만 해도 큰 거 얻어갔다고 생각하십시오. 처음부터 이렇게 뭡니까 그 벽시계 꿈을 꾸었는데도 불구하고 제대로 못했어요. 시체를 처음에 이제 꾸고 사람 살인을 하고, 그리고 살인 나와 있죠, 그죠? 10번에 해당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보벌로 나와 있는 게 9가 있네요. 9 보벌. 구멍을 뚫었다는 거. 그 사각판때기 구멍을 뚫었다. 근데 이제 저는 그 사각판때기 구멍을 뚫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그 이제 물이 쫄쫄쫄 빠진다는 식으로 해가지고 40 있구나. 41로 이렇게 밀었던 거. 이게 조금 아쉽게 됐어요. 그냥 단순하게 구멍을 뚫었다. 요렇게만 했으면 단번에 그나마 이제 보벌로 걸리긴 했지만은 구멍 참 아쉽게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13 아까 이제 팬티 말씀드렸고, 여기도 역시 개꿈 밀었던 거 처음부터 33을 이렇게 밀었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죠? 33 밀고 28 밀고 그랬는데도 기본수로 같이 묶어서 하지는 못했습니다. 이건 뭡니까? 가마솥에, 가마솥 요번에 30번으로 그냥 나와버렸잖아요. 그죠? 30번인데도 불구하고 저는 30을 기본 조합으로 넣지를 못했어요. 단지 이제 이렇게 형상으로만 풀어서 통 안에 이제 물이 보글보글 끓는다, 뭐 이런 정도로만 풀었죠. 자, 이렇게 해서 뭐 다른 거는 그렇습니다. 그러면 뭐 이렇게 29도 역시 뭐 불구자처럼 느껴졌다 했는데 워낙 강한 거는 그 불구자하고 관계 맺는 것이 더 컸으니까 그랬습니다. 처음에 이사장님 보였던 꿈, 뭐 그 다음에 뭐 34는 초반에 뭐였는지 기억이 나지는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중요한 거는 꿈은 그런 대로 꾸기는 꾸었는데 풀이도 어느 정도로 하기는 한 것 같습니다, 사실. 그런데 정말 조합이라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것인가, 그 선별을 해서 강하게 느껴지는 수들을 이렇게 골라서 조합을 한다는 자체가 얼마나 어려운가를 요번에 새삼 느끼게 됩니다. 저번에는 제가 뭐 3개 맞는 건 그렇고 뭐 적어도 한 4개, 5개 맞는 거 해서 영상을 만들어 드리겠다고 호언장담을 했는데 돌이켜 생각해 보니까 이렇게 로또 꿈 하나 방장조차도 이렇게 조합을 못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뭐 11번 맞힌 거 가지고 박수 받고 싶지 않고, 단번대 비가 와서 단번대 확 날려버린 거 박수 받고 싶지 않고, 오히려 다른 쪽으로 제가 풀이가 나간 것이 더 죄스럽게 느껴집니다. 다음 주에는 보다 더 잘 조합을 해서, 꿈은 워낙 잘 꾸니까 그렇고 풀이 정도는 어느 정도 따라갔고, 그런데 조합은 조금 더 고심해서 더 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한 주 동안 즐거웠습니다. 노심초사 정말 좋은 성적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그렇지는 못했습니다. 그래도 박수 받고 싶습니다. 다음 주를 위해서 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